존경하는 서대문 구민 여러분, 서대문구청장 이성헌입니다. 희망과 도약의 병오년 새해의 시작과 함께 민족의 큰 명절 설날을 맞아서 구민 여러분께 따뜻한 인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에도 우리 서대문구는 병오년 붉은 말의 기운을 담아서 구민 모두가 행복 삼백 퍼센트를 체감하는 도시로 도약하겠습니다. 자연과 여가가 일상 속으로 스며들어서 글로벌 매력이 넘치는 서대문, 서부선 경전철 연내 착공과 도시개발로 변하는 서대문, 세계적 수준의 명문 대학과 청년 인재가 넘치는 신촌과 연희동을 국제 청년 창업도시 서대문으로 돌봄 부담을 줄이고 배움의 기회는 넓혀 평생학습이 가능한 탄탄한 교육 환경도시 서대문, 든든한 돌봄, 건강, 체육, 문화 인프라로 구민의 행복한 일상을 지키는 서대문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붉은 말처럼 힘차게 도약하며 서대문의 저력과 새로운 미래를 단단히 잇는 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의 만족을 넘어서 내일에 대한 기대를 키워가는 이 여정에 여러분의 변함없는 믿음과 응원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병오년 새해 모두의 일상에 행복과 희망이 가득하길 바라며 소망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서대문구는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행복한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